2GHz clock의 컴퓨터 A에서 실행시간이 10초인 프로그램이 있다. 이 프로그램을 8초에 실행시킬 수 있는 컴퓨터 B를 설계하고자 한다. 클럭 속도를 빠르게 하면 CPU의 다른 부분 설계에 영향을 미치게 되어 이 프로그램을 수행하기 위하여 컴퓨터 A보다 1.2배 많은 clock cycle을 필요로 하게 된다. 컴퓨터 B의 클럭 속도는? 정답 2번. 컴퓨터 A의 클럭 속도는 2GHz, 실행시간은 10초야. 사이클 수는 클럭 속도 곱하기 실행시간으로 구할 수 있는데 기가를 10의 9승으로 표현하면 컴퓨터 A의 사이클 수는 2 곱하기 10의 9승 곱하기 실행시간 10초야. 이것은 20 곱하기 10의 9승이 되고 2 곱하기 10의 10승으로 표현할 수 있어. 컴퓨터 B에서 필요한 사이클 수는 조건이 A보다 1.2배 많은 clock cycle이 필요하니까 2 곱하기 10의 10승 곱하기 1.2는 2.4 곱하기 10의 10승 사이클이 돼. 컴퓨터 B 목표 실행시간은 8초인데 클럭 속도는 사이클 수 나누기 실행시간이니까 8분의 2.4 곱하기 10의 10승은 0.3 곱하기 10의 10승이 돼서 3 곱하기 10의 9승 헤르츠, 즉 3기가 헤르츠가 돼.